이걸로 끝이다.
바다의 힘을 몽땅 부숴버려!
목마르다고. 이걸로 끝이다. 목마르다고.
바다의 힘을 몽땅 부숴버려!
이걸로 끝이다. 목마르다고.
몽땅 부숴버려!
물러설 수 없어요. 이걸로 끝이다. 목마르다고.
몽땅 부숴버려! 바다의 힘을
이걸로 끝이다. 목마르다고.
몽땅 부숴버려!
이걸로 끝이다. 물러설 수 없어요.
몽땅 부숴버려!
목마르다고.
바다의 힘을 몽땅 부숴버려!
이걸로 끝이다. 물러설 수 없어요. 목마르다고.
몽땅 부숴버려!
이걸로 끝이다. 목마르다고.
바다의 힘을
물러설 수 없어요.
몽땅 부숴버려!
이걸로 끝이다. 목마르다고.
몽땅 부숴버려! 바다의 힘을
물러설 수 없어요. 이걸로 끝이다.
몽땅 부숴버려!
목마르다고. 물러설 수 없어요.
몽땅 부숴버려! 바다의 힘을
목마르다고.
몽땅 부숴버려!
물러설 수 없어요. 이걸로 끝이다. 목마르다고.
몽땅 부숴버려!
이걸로 끝이다. 목마르다고.
바다의 힘을
물러설 수 없어요.
몽땅 부숴버려!
이걸로 끝이다.
아, 시시해.
나랑 포도주스 한 잔 어때?
치료는 제 전문이랍니다.
그저 영웅이 되고 싶었을 뿐.
와플 로봇을 부수면 누구라도 가만 안 둘 거야.
더 이상 가라앉을 수는 없어요.